권선동 오래간만에 뭐 바른 얘기 가끔 하는데요. 문재인은 뇌물 혐의는 전형적인 매관매직, 범죄 은폐에 맞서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뭔가 봤더니 문재인이가 부동산 통계 102차례 조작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사회주의 국가 독재자들이나 하던 짓이다. 지피불능화 발표는 굴욕적인 이적 행위이기도 했다. 이런 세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문재인이가 대통령으로 있을 때 집값 올려놓고 거짓말까지, 그리고 문재인 집값 통계 자그마치 102번에 걸쳐 조작을 했다. 그래서 청와대 국토부 빵으로 찍으면 좋겠다.
아파트가 빵이라면 제가 밤을 새워서라도 만들겠습니다.
<laughs> 아, 그 제가 다 알고 있어서.
그러나 얘는 절대적인 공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예.
참 입이라고 확 그냥 아유 입에다가 뭘 쳐놓고 싶네요. 청와대 국토부 부동산원 압박해서 집값 통계 조작. 그리고 김수현, 아주 문제가 많았던 놈이죠. 전 청와대 정책실장이었다는 놈이 국민을 어떻게 속이겠냐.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속여놓고는 어떻게 속이겠냐. 하려면 해봐. 나를 못 혼내지 못할걸? 이 얘기죠. 응? 그래서 감사원이 발표한 주요 국가통계 작성 및 활용 실태 감사 결과에 따르면요. 2018년 1월 이때부터 집값이 오르면서 19년에 폭등을 했죠. 그래서 폭등을 하고 나니까 2018년 1월부터 2021년까지 엄청나게 집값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10월까지 청와대와 국토부는 주택통계 작성기관인 부동산원의 주간 집값 변동률 등 작성 중인 통계를 사전 보고하도록 요구를 했고요. 나쁘게 올리면은 알지? 만들어. 자, 그래서 통계법은 작성 중 통계는 사전 제공을 금지한다. 이에 부동산원은 최소 12차례나 사전 제공 중단을 요청했지만 모두 거부당했다고 합니다. 결국 4년간의 주중치, 예측치, 속보치, 확정치를 청와대와 국토부에서 지속적으로 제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2019년 뭐 상반기 서울 집값이 가장 많이 올랐을 때가 2019년, 2020년, 2021년 초까지. 그렇죠? 그래서 집값이 급등을 하자 2019년 상반기에 청와대에서 국토부는 부동산원의 변동률 하향 조정을 요구했고 실무자들이 저항하자 7, 8월에는 국토부 실장이 부동산 원장을 불러 아마도 원장님 사표 내시오. 아니면 국토부 과장은 부동산원 부장에게 제대로 협조하지 않으면 주택 동향 조사 업무를 다른 기관으로 넘겨버리겠다. 에이씨, 나쁜 새끼들 진짜. 문재인, 에이, 부동산 가지고 장난을 쳐. 그 집값 올려놓은 거 가지고 지금까지 가고 있는 거 아니야.
개 깽깽. 2020년 7월 10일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 국토부가 경기지역 매매와 정세 변동률을 낮추라고 압박한 데에 대해 부동산원 직원들은 단체방에서 얘들아 국토부에서 낮추란다, 낮추자라고 지시했고 11월 20일 증거가 다 있었겠죠. 검찰 조사상 경기 김포시 매매 변동률을 하향 압박을 해서 이에 대해 부동산 직원은 폭주를 하네. 갑질 시전. 최근에는 대놓고 조작이다. 불만을 쏟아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한다는 얘기들은 전부 김상조, 김수현 전 청와대 정책실장, 전 국토부 이런 사쿠라 같은 것들이 무슨 국토부 장관 <laughs> 김현미 이거 집에서 밥하던 거 아닌가? 응? 문재인한테 이거 한번 했다고 무슨 뭐 교수란 것도 아니고 뭐 이거 뭐 하던 여자예요? 여러분 혹시 아세요? 응? 김현미 뭐 하던 여자예요? 이게 일산에 산다며요? 에이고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한심하기 짝이 없다. 그래서 문재인은 아까 권선동이가 얘기한 거 말고도 기소됐죠? 2억 여원 뇌물수수 혐의입니다. 이거는 누가 봐도 뇌물 받은 거 맞잖아요. 지하고 사이, 응? 착한 척 하면서. 이게 정말 문재인이 가방 모치 하면서 운전도 하고 이랬던 인간이 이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정말 갑자기 저렇게 되면서 <laughs> 참 터무니없는 정말 무식하기 짝이 없는 뭐 압니까? 경제랍니까? 안보랍니까? 뭘 책이라도 하나 읽었습니까? 먹고 살기 바쁜 사람이. 그 부인은 집에서 뭐 밥하기 바쁘고 애들 뒤치다꺼리 하고 바쁘고 이러다가 대통령 돼가지고 들어가서 오죽했으면 샤넬 이런 거 입고 싶어서 하고 무슨 뭐 그 얼굴에 그 몸에 그냥 타지마할 가가지고 혼자 사진을 찍고, 에? 그래서 보면 문재인 옛 사위, 뭐 이혼을 일부러 한 건지 뭐 그런 걸 모르겠지만 서모 씨의 타이스타제 특혜 채용. 얘가 한 게 뭐 있습니까? 그 보니까 인터넷으로 뭐 올라온 거 뭐 이거 이메일이나 받고 앉아 있고 그러면서 다의 그 아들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 외국에서 저 외국인 학교 보내고 얘네들은 완전히 문제 일으키고 글로 가가지고 그 돈 주는 거. 그걸 또 아버지가 계속 돈 대주다가 이게 문제가 되니까 지 친구인지 무슨 후배인지 선배인지 이상득이, 응? 그게 이제 뭐 월급뿐이 아니고 집부터 뭐 다 대줬겠죠. 그 조건으로 공천 받고 그리고 자리 하나 받고 어마무시했죠. 누가 봐도 이거는 정말 여기 말한 대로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뇌물입니다. 그래서 문재인이가 2억 1,700만 원을 수수한 혐의고요. 전주지검, 그것도 전라도 전주지검에서 어쨌든 뇌물을 받은 것으로 불구속. 그리고 상무로 채용한 서 씨에게 지급된 급여는 1억 5,283만 원. 그리고 태국 내에서 거주비 이것만 있습니까? 에? 다의 그 아들 외국인 학교. 태국이라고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부자들이 다닌 데는 돈에 구애가 없어요. 3만 불. 뭐 이렇게 되겠죠. 거주에다가 3만 불에다가 차 있고 또 거기 경원까지 끌고 갔잖아요. 그런 인생의 그런 맛을 언제 보겠습니까? 그걸 5년을 톡톡이 다 처해먹고 간 인간들이에요. 또 청와대 들어가가지고 좋은 밥 먹고 밥 딱 갖다 차려지면 처먹고 그럴 인문들이 아닌데 하나님이 주신 아주 정말 마지막이자 처음 그 기회를 이것들이 다 누렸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서 씨가 무직이었던 서 씨가 다혜에게 금전적인 지원을 해오던 문재인 서 씨의 취업 이후 생활비 지원을 중단했고요. 참 한심한 것들이네. 참. 아, 정말. 저런 상태인데도 사실 이거를 잘못한 거는 한동훈하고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예, 우리끼리니까 얘기지만은 이걸 왜 혼내지를 못한 겁니까? 이걸 왜 잡아 쳐놓지를 못한 겁니까? 예? 이 많은 뇌물과 북한에 사바사바 한 거, 돈 갖다 준 거, 그것뿐입니까? 김정숙은 어떻고요? 뭐 하나 제대로 조사도 안 했고 흐트러서 터트리지도 않았어요. 그러고는 뭐 나중에 와가지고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뭘 할래니 누구의 잘못입니까? 그래서 어찌됐든 문재인 제대로 뭐 수사나 받겠습니까? 이것도 기소를 한 게 아니 들어오라고 했는데도 들어오지도 않고 뭐 조사도 안 받고 지 멋대로 저러니까 아니 검찰에서 뇌물로 불구속 기소를 한 거예요. 이 시건방진 거예요. 감히 대통령도 안 건드렸고 법무부 장관도 안 건드렸는데 니들이 나를 뭐 가서 내가 뭘 조사를 받아야 돼? 그 시건방 떨다가 그냥 기소해버린 거죠. 법대로 한 거죠. 젊은 검사인가 봐요. 아, 이 자식 봐라. 뭘 모르네. 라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의 이 대통령 전부 기소 또는 깜빵. 문재인만 지금 기소되면은 그 월급하고 저 경원 다 없애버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떻게 되는 겁니까? 월급 나오는 겁니까? 저거한테도? 하, 정말. 아우, 진짜 세금 내서 저것들 먹여 살리기 바쁘네 진짜 정치하는 것들. 이재명 그리고 한덕수. 이재명이가 53이고요. 한덕수가 38이다. 그리고 이재명 모든 양자 대결에서 52%. 이런 조작 뭐 갤럽에서 지금 조사한 건데 그냥 이런 거 믿지 마십시오 지금. 전부 뭐 갤럽이니 뭐니 되게 많잖아요. 그 의뢰해가지고 그 응? 퍼센트 하는 거. 이거 지금 수작을 되게 떨고 있어요. 전부 이재명 민주당하고 손잡고. 저는 한덕수 국무총리가 이거밖에 안 나온다는 거에 대해서 믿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